양띠분들 환영합니다. 잘 오셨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천구백육십칠 년생 양띠분들의 양력 칠월 운세에 대해 알아보겠어요. 태어난 양력 생일을 기준으로 본 운세예요. 갑진년 하반기의 시작을 알리는 칠월, 새로운 도약을 위한 첫걸음을 내딛는 시기가 찾아왔어요. 이 시기에는 무더운 여름날의 뜨거운 태양처럼 우리도 열정을 불태우며 새로운 목표를 향해 전진할 준비를 해야 해요. 칠월을 의미 있게 보내기 위해 어떤 계획을 세우고 어떻게 실천할지 함께 고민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해요. 다만 개인별로 운세는 조금씩 다를 수 있으니 참고로만 활용해주세요. 운은 내가 만드는 것이고 내가 운을 이겨낼 수 있어요. 나의 좋은 생각이 행운을 부를 거예요. 영상 시작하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그리고 따뜻한 댓글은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된답니다. 먼저 칠월달 전반적인 운세부터 시작할게요. 뜻하지 않은 곳에서 행운과 같은 기쁨을 경험할 수 있는 달이에요. 능력이 분명하게 드러나는 시기이니 가는 곳마다 환영을 받을 거예요. 나를 반기는 사람과 많이 만나게 되는 달이에요. 좋은 소식이 꼬리를 물고 이어지니 가는 곳마다 환영을 받을 것입니다. 자신의 것을 챙기기 위해서는 분주해야 할 것이니 해야 할 일이 많아지는 시기예요. 게으르면 얻을 것이 없으니 먼저 내 것을 챙기는 것이 지혜랍니다. 실리보다는 사교적인 만남에 비중을 두도록 해요. 옳고 그름을 따지고 부탁을 하거나 받는 만남들이 아니라 단순하게 자리가 즐거운 사람을 만나는 것이 좋아요. 주변과의 관계를 신경 써야 하는 달이에요. 인연이 매우 좋은 시기예요. 이성의 마음을 가지고 만나는 사람은 나에게 기쁨을 주게 될 것입니다. 매력이 잘 발산되고 상대가 나의 장점을 알아주는 시기이니 어딜 가도 인기가 있을 거예요. 새롭게 만나는 인연이 있다면 좋은 관계로 발전할 것이니 만남을 주저할 이유가 없답니다. 재물에 대한 운용 감각은 매우 발달하는 시기입니다. 언제 무엇을 해야 할지에 대한 판단이 비교적 명확한 시기예요. 재테크를 하시는 분은 평소보다는 좋은 감각을 유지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재물의 흐름은 좋은 달이에요. 평소보다 활동성을 크게 가져야 해요. 내부적인 관리에 주력한다면 운을 잘못 활용하는 거예요. 외연의 확장을 이뤄야 하는 시기이니 평소보다 많이 활동하고 많은 사람들과 교류해야 하는 시기예요.
애초에 도움을 청하고자 만나는 인연이 있다면 큰 실익이 없어요. 외부의 기운은 평이한 흐름이에요. 남을 통해서 중요한 결정을 내리는 것은 좋은 선택이 아닙니다. 지위와 명예의 흐름은 크게 나쁘지는 않아요. 다만 기대한 이상의 공과를 올리기에는 조금 부족한 흐름입니다. 책임이 주어지는 달이지만 아직 중요하게 활용할 정도는 아닙니다. 비교적 좋은 흐름을 보이는 달이에요. 매사 최선을 다하시고 자신의 노력이 가미되면 웬만한 어려움은 모두 극복이 될 수 있는 달입니다. 이제 재물운을 시작할게요. 수익이 분명하고 명확한 달이에요. 특히 재물을 활용하는 감각이 탁월하여 판단을 분명하게 할 수 있는 시기입니다. 주관이 분명한 것이 도움이 될 것이니 이번 달은 재테크에 대한 부분은 본인이 직접 주관하여도 아무 문제가 되지 않을 것입니다. 좋은 달이니 활용을 많이 하세요. 외부의 도움도 원활한 달이니 지출에 대한 관리보다는 수익을 위한 운용을 점검해야 합니다. 수익과 지출의 기회가 모두 빈번하게 일어나지만 수익의 기회가 더 많이 발생하는 달입니다. 제삼자의 도움을 받게 될 것입니다. 좋은 달이네요. 이제 애정운을 시작할게요. 자신의 모습이 매력적인 달이니 이성과의 만남에 기쁨이 많은 시기예요. 연인들은 좋은 추억이 생기며 솔로들은 새로운 사랑이 싹틉니다. 마음에 쏙 드는 상대를 만날 것이니 만남을 위해 노력을 아끼지 마세요. 나를 마음에 두는 상대가 있으니 그 역시 좋은 인연입니다. 즐기고자 하면 즐길 수 있고 인연을 이루고자 하면 또한 이룰 수 있는 달이니 상대에게 항상 자신감을 가지고 대하여도 좋습니다. 이제 건강운을 시작할게요. 피곤한 몸을 회복하는 시기로 삼아야 하는 한 달입니다. 몸이 다소 무겁거나 혹은 신경성 일로 인해 과로가 심했던 분들은 이번 달 가벼운 운동이나 사우나를 하시고 일찍 수면을 취하시기 바랍니다. 피로의 회복 속도가 대단히 빠른 달이니 이번 달 한 달 동안이라도 몸 관리를 잘 하시면 그동안 쌓였던 피로를 한 번에 회복할 수가 있습니다. 특히 만성 피로로 시달리시는 분은 이번 달 충분한 수면을 적극 권고해 드립니다. 이제 사업운을 시작할게요. 자신의 입지가 좋아지는 달이니 활용에 만전을 기하셔야 해요. 시장을 바라보는 눈이 명확해지고 판단이 분명해지는 시기입니다. 활용을 많이 하셔야 하는 달이니 시간이 낭비되지 않도록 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달 중 거래나 매매 혹은 중요한 결정을 내리기 좋은 날은 칠 일, 팔 일, 십일 일, 이십사 일입니다. 또한 운세의 흐름과 무관하게 귀인으로 도움을 받게 되는 날은 육 일, 십이 일, 십팔 일, 이십사 일, 삼십 일이네요. 반대로 매매나 계약을 포함하여 중요한 결정은 내려서는 절대 안 되는 날이 있으니 이 일, 십사 일, 이십육 일, 일 일, 오 일, 이십일 일, 이십구 일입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좋은 달입니다. 이제 처방전을 시작할게요. 이번 달의 전체적인 흐름은 매우 좋아요. 하지만 운이 좋아도 피해야 할 날은 존재하기 마련이에요. 좋지 않은 기운은 주변에 산재한 오행의 소품들을 가지고도 어느 정도는 상쇄시킬 수 있어요. 이번 달 특히 조심해야 하는 날을 순서대로 살펴보면 이 일, 십사 일, 이십육 일과 그 다음으로 피해야 하는 날은 일 일, 오 일, 이십일 일, 이십구 일입니다. 나무 재질로 된 소품이나 화분 등을 가까이 두시기 바랍니다. 시간 나실 때마다 산행을 하시면서 목과 토의 기운을 동시에 충전하시면 운의 흐름에 도움을 줍니다. 행운의 색상은 초록색, 청색이며 숫자는 영, 오를 참고하세요. 이제 마음가짐을 시작할게요. 갑진년 하반기의 시작을 알리는 칠월이 왔습니다. 무더운 여름이 시작되는 이 시기, 우리 선생님들께서는 여유와 감사의 마음으로 보내시길 권해드립니다. 건강은 삶의 기본이니 규칙적인 운동과 균형 잡힌 식, 단을 유지하시며 자신의 몸을 잘 돌보는 것이 중요해요. 아침이나 저녁에 선선한 시간에 산책을 나가시며 자연 속에서 활력을 되찾아보세요. 가족과의 시간도 소중하게 여기세요. 가족들과의 따뜻한 대화는 큰 기쁨과 위로를 줍니다. 가족들과 함께하는 시간을 통해 서로의 안부를 챙기고 추억을 쌓아가는 것은 인생의 큰 행복이 될 것입니다. 작은 이벤트나 가족 모임을 계획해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또 자신을 사랑하고 존중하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수고한 나 자신에게 칭찬을 많이 해주세요. 그동안 바쁘게 살아온 자신을 위해 작은 취미를 새롭게 시작해보는 것도 좋아요. 스스로를 격려하고 지난 시간에 대한 자부심을 느끼며 칠월을 보내신다면 더욱 풍요로운 시간이 될 것입니다. 무엇보다도 가장 중요한 것은 유산소 운동과 명상이에요. 산책과 명상만이 내 마음과 몸을 튼튼하게 할 수 있습니다.
하루에 조금씩이라도 시간을 내어서 유산소 운동을 꼭 하세요. 가장 좋은 마음의 보약이 될 것입니다. 이 여름이 우리 선생님들께 더 큰 건강과 행복, 그리고 평안을 가져다 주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오늘 알려드린 내용이 선생님들의 일상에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일상에서의 작은 변화와 새로운 깨달음이 우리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듭니다. 운세는 우리의 행동과 태도에 크게 영향을 받습니다. 우리의 선택과 의지가 운명을 결정짓습니다. 긍정적인 마음과 의지가 행운을 불러옵니다. 지금까지 잘 살아오셨고 칠월도 잘 살아낼 거예요. 선생님은 강인합니다. 칠월도 함께 잘 살아봅시다. 늘 성공과 행운이 함께 하기를 바라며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그럼 오늘도 기운 넘치는 하루 보내세요.